KBO 리그 전지훈련지로 각광받는 미국 애리조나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. 현재 애리조나에는 세 개 구단이 전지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애리조나는 기본적으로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. 사막이라 일교차가 심하긴 하지만 낮에는 영상 이십 도 전후의 따뜻한 기후로 사랑받은 애리조나입니다. 그런데 올해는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. 추운 한국 날씨를 피해 전지훈련을 왔는데 정작 날씨가 뒷받침되고 안, 뒷받침되지 않고 있습니다. 한낮에도 영상 십 도를 웃도는 시간이 길지 않고요. 바람까지 차 체감온도는 더 떨어집니다. 급기야 이십삼 일에는 기록적인 눈을 경험하기도 했죠. 밤부터 오전까지 눈이 쏟아졌습니다. 끝내 세 개 팀이 야외 훈련을 모두 취소했습니다. 이십삼 일 내린 눈으로 경기장 사정이 엉망이 돼 이십사 일 연습 경기까지 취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컨디션 관리에도 비상이 생겼습니다. 독감 등 민감한 문제는 없지만 선수들의 훈련 시간이 제한되고 있습니다. 올해는 가뜩이나 시즌 개막이 빠르고 시범 경기 일정도 짧은데요. 시즌 초반 변수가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한 코칭 스태프의 연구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.